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데 선물이 또 도착했습니다. 선물이 짜자자잔. 와, 이 뭐야? 수소곤충을 하는 엔젤님이 보내온 선물입니다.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게아재비 땡! 자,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쏟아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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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안되네. 예이, 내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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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 자세히 보이시죠? 와, 많이도 보냈어. 와, 엄청 보냈다. 엄청, 엄청. 자, 뭔지 아시나요? 바로 방게아재비입니다. 방게아재비. 우리나라 게아재비 중에서 약간 사이즈가 작은 것이죠. 손에 한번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요만했습니다. 예, 일반 게아재비의 한 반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70% 이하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예, 아주 귀엽습니다. 근데 예. 완전히 방게아재비 똑같습니다. 생긴 형태나 뭐 이런 것은 조금 날씬하긴 하고, 너 어디 올라가, 너 어디 올라가, 이놈이 뭐. 어쨌든 간에 이것의 이름은 방게아재비죠. 방게아재비. 게아재비가 우리나라에는 방게아재비와 게아재비가 있죠. 게아재비는 굉장히 크고, 예, 이것은 진짜 방게아재비는 게아재비의 한 70% 이내입니다. 작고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 친구들 역시 동종 포식을 합니다. 먹을 게 없으면요. 그래서 충분히 먹이를 줘야 됩니다. 역시 살아있는 작은 물고기나 생물들의 주둥이를 꽂고 쭉쭉쭉 체액을 빨아먹는 그런 놈들입니다. 와, 뭐 몇 마리야. 엄청 많이 보냈네. 어쨌든 간에 한번 잘 사육해 보겠습니다. 혹시 방게아재비가 필요하신 분은 만천에 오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방게아재비. 역시 선물은 사람을 기쁘게 합니다. 오늘도 선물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강의가 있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이 선물을 받고 힘든 것이 싹 가셨습니다. 참 인간이 참. 어쨌든 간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방게아재비가 도착했습니다. 선물로요. 엔젤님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방게아재비 너무 귀엽습니다. 만천입니다. 아, 진짜 귀엽다. 죽었다. 한 마리. 이야.
응? 기어 올라온다. 예. 오, 이놈도 기어 올라온다. 재밌네. 호호, 이놈들 봐라. 야, 수러퍼를 타고 올라오네. 호호호호, 참. 오, 도착! 목적지 도착! 도착! 예, 어디로 갈 건데, 근데? 그 안에가 가장 안전하단다. 그 안에가 가장 안전하단다, 이 바보야. Good!